다니는 게 쉬운 줄 알았는데 어려운데 신경 쓸 게 많구만.
청하야. 청하야. 어떡하지?
성격은 밝은 편인데 가끔 무기력하기도 해요. <laughs>
아, 진짜요? 저는 진짜 너무 피곤해요. 나가는 생각만 해도 너무 그래서 저 밖으로 부르는 친구가 많이 없어요, 이제는.
만성피로.
저질 체력 멤버인가?
저질 체력 멤버!
바로 바로!
네. 아, 근데 청하 진짜 첫 스케줄부터 엄청 피곤해했어.
네 번째 검색어, 저질 체력.
저질 체력. 아니, 아니 춤 퀸인데 소문난 저질 체력이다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왕 인정할게요.
어, 얼마나 저질인가요?
제가 그냥 누우면 이렇게 시간 나면 자요.
네.
그냥.
진짜 맨날 우리가 차를 타거나 하면은 언니는 음. 음악을 들으면서 몸을 이렇게 항상 녹였어요.
아, 맞아요.
네.
아, 되게 졸려.
다들 저런 자세로 자는구나.
평소에 스케줄 없을 때 저렇게 누워 있어요?
네, 언니.
어. 누가 왔어?
밤비야.
강아지는 밤비야?
어우, 귀여워.
일로 와요, 일로 오세요. 안아주세요. 네. 아, 아. 아,
어우, 빠르네요.
와, 집에서 계단 막 뛰어내려가는 거 그림 웃기다.
운동 되겠다.
또 누워, 또 누워. 되게 잘 누워 계시네요.
어.
어, 다시 누웠어요.
청하 언니, 언니, 일어나요. 우리 씻어야 돼요. 청하 언니, 청하 언니. 음.
Wakey, wakey.
Wake up, wake up, wake up, wake up.
아이고, 침대에서
저렇게 셀카하는 연예분들 한 분도 없었던 것 같아요. 바닥에 카메라 눕혀놓고.
그쵸.
낮잠 주무시는 거예요?
아, 아니요. 그냥 평소에 저러고
음.
아, 평소에 그냥 저러고 계시는 거예요?
멍 때리고.
네.
보드게임 가고 싶다.
보드게임?
응.
나 벌써 피곤해, 어떡해.
아, 벌써 졸려? 이제 나왔는데?
이제 나왔는데.
나도 그렇긴 하는데 너 정말 심하다.
매니저 언니가 장난을 맨날 하는 말 있어요.
음.
이해할 테니까 몇 살인지 얘기해봐.
진짜
너랑 동갑이지? 왜 이러면
그럼 얘, 여기서 한번 얘기해봐. 몇 살이에요?
저 프로필 맞습니다.
그리고 취미.
취미 언니 아무것도 안 해.
아니야.
귀찬 이게 박아주세요. 귀찬.
아니에요. 제가 제가 자는 게 아니라 그냥 눈이 어 조용히 있는 거다.
조용히 있는
그리고 눈이 제가 자주 피로한 스타일이에요. 그래가지고 저희
자는 게 아니라 눈을 그냥 살포시 감은 거다.
근데 진짜로 그러다가 잘 때가 많아요.
보통 갈 때 예쁜 곳으로 가요? 아니면 메뉴에 따라 가요? 어떻게 해요?
전 가까운 곳이요. 전 가까운 곳이요.
아.
네, 근데 저날은 저날은 특별히 촬영을 위해.
청하가 진짜 보기하고 너무 달라.
맛있는 거 예쁜 것도 아니고. 아.
네.
언니 일어나봐.
언니 강아지랑
아니, 강아지랑 같이 자고 있어.
아, 귀여워.
우리 쇼핑 가자.
쇼핑?
아, 뭔 쇼핑이야 또.
입을 옷이 없어, 여름인데.
야, 이거 충분히 장난 아니야?
입을 옷이 없겨.
네.
아, 쇼핑 가자. 쇼핑 갑시다. 빨리 씻어. 밤비야.
혹시 핸드폰으로 개인 쇼핑, 아? 개인 쇼핑, 아? 옷 입고 오면 되는데.
빨리 가라고. 흰티 사야 되는데. 흰티 저기 있다. 너 좀 빨리 골라봐. 야, 이쁘지 않아?
<laughs>
청하 언니는 어디 들어 눕기만 해도 눈을 감고 잠부터 시작하는데 아주 신기한 광경이에요. 둘이 졸리지 지금.
나도. 나 진짜 먹을 수가 없어. <laughs> 너무 힘들어. 자, 여러분 안녕히 주무세요.
어, 지금 이 세트 컨셉은 저 혼자서 집에서 파티하는 <laughs> 컨셉이라서.
원래 집에서 파티 많이 하세요?
아니요.
전혀?
저는 집에서.
그러니까 저거 보세요. 저 위에 다 하나씩 올라간다니까. 그 소파 위에 다 있어요.
본드 붙여놓은 거 아니죠? 소파에서 네, 일어나시질 않으시네요.
진짜 안 부르면 제 방에서 네. 저녁 때까지 안 해요.
자고 있어요. 제 미션은 청하 언니 다 마사지.
밖에서는 안 있다는.
마사지 해줄게요. 잘 주무세요.
헤이.
달리기에 관한 프로그램이었어서 마라톤을 그때 마지막
음흠.
음.
미션으로 했었죠.
완주했나요?
네.
어, 그럼 저질 체력이 절대 아니네요.
아, 정말요?
어.
언니가, 그러니까 언니가 평소 일상생활을 할 때 뭔가 이러고 다니시는 거고.
어. <laughs> 자, 오늘 시작한 이래 가장 강력한 디스가 나왔어요. 네.
아우, 네.
그러고 다닌단 말이죠.
근데 춤을 추실 때는 그냥 난리 나요.
어. 아.
정말 힘이 어디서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그렇군요. 아, 평상시엔 좀비인데 춤출 때는 정상인이 된다.
진짜 완전.
어, 평, 어.
진심 이제 집 가야 돼. 야, 야, 지금 off야 이제. 그 배터리 그 약간 빨간색 빨간색일 때 있지. 약간 살짝 노란색이었거든. 그 초록색 되려면 진짜 이제.
넌 초록색이었을 때가 없어 오늘. 하루 종일 너 온종일 지금 노란색 빨간색이었어. 주황색. 꽃이다.
진짜 무대에서랑은 너무 이미지가 다른데요.
야, 너 쪽에 찍어.
예.
근데 저 정도 성격이면 원래 셀카도 잘 안 찍는데.
잘 안 찍어요.
그죠? 잘 안 찍죠?
내가 제가 어렸을 때부터 댄스팀도 하다 보고 다른 거를 해볼 기회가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멀티가 잘 안 되는 스타일이거든요. <laughs> 맞아요. <laughs> 그래서 하나에 엄청 집중을 해야 되는 스타일인데 좀 쉴 틈이 있다 싶으면은 쉴 틈이 있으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억지로 연습실 가고 그랬던 적이 더 많아서.
음.
쉴 때 주로 뭐 하면서 보내요?
음흠.
집에서 모든 걸 해결하는 집순이 타입인가요?
어떠세요?
어, 쉴 때 사실 정말 이제 저는 이제 스케줄이 없다 그러면은 레슨을 주로 많이 잡아요. 제가 공부해야 할 거나 밀려 있는 것들을 많이 잡는 편인데요.
하하. 네.
만약에 그조차도 안 잡혀 있는 상태다, 안 된다, 선생님들도 시간이 안 되신다 그러면 이제 집에서.
음. 아, 아니 선생님들이 안 돼야지만 쉬는 거예요?
어, 네.
와, 대단하다.
그러려고 하는, 그러려고 하는 편이에요. 제가 먼저 쉬겠다고 하는 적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진짜 아픈 거 아니면.
어.